아, 택시 어떻게 잡는지 몰라갖고 뒤에 보니까 말버스가 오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는 서울마을에서 말버스를 타고 한번 가보려고요. 서초역까지 가야 되는데 이렇게 힘들게 찾아가는데 <laughs> 이쁘게 맞출 거예요. 고등학교 때 이 버스 타고 학교 다녔었어. 똑같은 어, 13번 노선이 하나도 안 변했어. 요 뒤로 이렇게 산을 넘으면 엄마 집이었거든. 많이 걸어 다녔어. 어, 엄마 학교 다닐 때는 이 사랑의 거- 교회 건물이 없었는데 세월이 많이 지났어. 2번으로 나가자. 근데 아, 더우니까 이거 벗어야겠다. 저희가 지금 찾아가는 곳은 안경집이에요. 근데 그 강남 신세계 백화점 명품관에서 일하시던 분이 많은 재벌가들도 어, 찾아가서 안경을 맞춘다 그래갖고 저 어렵게 지인 찬스를 이용해서 찾아가는 길이에요. 어! 다행히 또 바람이 부네요. <laughs> 엄청 더운 날인데 바람이 있어서 다행이다. 어, 제가 5년 전에 시력검사 받고 3만 원짜리인가? 진짜 싼 안경을 갖고 갔었거든요, 미국에. 미국에서 시력검사 받으려면은 70불? 월마트에서 받아도 70불? 저 옛날에 받을 때 100불 넘게 줬었거든요, 시력검사만. 평소에는 안경을 안 쓰는데 컴퓨터 할 때는 안경을 써야 돼갖고. 우체국 맞은편이라 그랬거든요. 안경집 이름은 아이디어 안경. 입장. 하나 먼저 들어가. 안녕하세요. 시력 검사하고 안경 하려고 왔어요.
아, 아, 혹시 부장님, 아, 어, 무거웠겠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마 점심 드시고 바로 오실 거예요.
네, 천천히 오셔도 돼요. 보- 보고 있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네.
몸이 자라면서 안구가 같이 자라거든요.
음, 음.
지금 상태로는 안경 전혀 안 써도 돼요.
오, 의외다. 우리 빈이 컴퓨터 많이 보는데.
어, 눈이 되게 좋아요.
너무 고마워요.
네.
어, 되게 좋대. 둘째, 해나.
둘째는 몇 년생이에요? 자, 여기에 턱 먼저 대고
아하. 어허, 눈이 보이지? 엄청 신기하지 않냐?
안에 풍선 모양 그림 보고 있을게요. 네, 여기 있는 거 한번 읽어볼게요.
아.
아니, 성윤이가
좋아.
요거는 약간 녹색이 나은 것 같은.
음, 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안에 점들이 보일 건데 제가 점을 두 번씩 보여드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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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때?
음, 보는
엄마 좀 공부 잘하는 사람처럼 보여? 안 쓴 거처럼 가벼운데?
네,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안경 렌즈가 들어가면 지금보다 조금은 무거워져요.
퍼펙트. 응, 응. 오.
미세하게. 요거 그냥 진한 색도 한번 써보세요.
코가 낮아갖고 웃으면 이거 맨날 부딪히는데 이거 안 부딪힌다. 오, 이것도 완전 가벼운데? 하얀색이 사람이 왠지 밝아 보이는데.
밝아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밝고 왠지 스마트해 보이는 느낌?
음.
안경 전문가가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엄마 얼굴이 엄청 평범하니까 포인트를 줘도 괜찮. 오, 이것도 괜찮은데?
음, 이것도 되게 깔끔한 느낌이에요.
음, 이것도 깔끔해. 뭔데?
네, 윗부분을 이렇게 각을 준 게 이제 좀 최근에 많이 쓰는 형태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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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것도 생각보다 가벼운데? 이거 완전 세련돼 보이는데, 엄마?
네.
어때?
화이트로 해요.
화이트? 좋았어. 난 너의 센스를 믿어.
여기 발판에 발자국 모양대로 여기에 이제 안경 렌즈의 광학 중심점을 맞춰서 만드는 거거든요.
하나도 안 쓴 것 같은 가벼운 느낌.
오후 4, 5시쯤이면은 완성이 돼 있을 거예요.
음, 얼마, 얼마예요?
아, 해가 24만 원이고, 네.
이 24만 원이에요?
렌즈는 양쪽에 15만 원짜리 팔자이스 렌즈가 들어갈 거예요.
각각 15만 원 아니면 양쪽에 24 더하기 15는 39만 원?
양쪽 금액이. 그러니까 39만 원.
원래 4만 원짜리 썼었는데 지금 10배 비싼 안경을 쓰게 되네요.
음,
아, 안경 비싼 거 맞추니까 <laughs> 갈증이 나요, 막. 스타벅스를 잠깐 들려야겠어요. 누가 갖다 주고 올래? 갖다 주고 와.
혼자 걸어와?
어, 어, 바로 여기.
걸어갔다 와?
이거 우리 아빠가 적어준 약도인데 찾아온 보람이 있었어요. 아이디어 안경. 저는 아이디어 안경인 줄 알았는데 한국에 와서 시력 검사를 받아본 기분.
신기했어.
너무 신기했어? 그 기계 되게 신기했지? 쑥쑥 언니 안녕. <laughs> 뭐해? 언니 언제 와? 그래서 내일 와? 아니면 오늘 오늘 와? 그래 언니 그러면 서울역에서 지하철 타고 용문역으로 올 거지? 그래 한 10분 20분 걸릴 거야. 우리 엄마 차로 그 옆이야. 맨날 지각이야. 빨리빨리 다녀야지. 봉사활동 하는데 지각하면 이렇게 되냐?
맨날 야, 사람 기다리고 사람들이 있잖아 심리적으로 막 일찍 와서 기다리고 있다.
어? 사람 기다리고 있는데. 음. 봉사를 할 거면 일찍 일찍 가서 딱 준비하고 섬길 준비를 딱 하고 대기하고 있다가 봉사를 하는 거야.
아니 수다 수다 수다. 어. 그래. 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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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다.
이렇게 늦으면 안 돼.
우리 뒤에다가 저기다 따게 버렸네.
어서 오세요.
어좀 뛰다.
타세요.
저기 너무 예쁘다 저기랑 저기 산 밑에 저기 봐 지금 너무 예쁘다.
오, 이쁘다. 어.
우리 여기 한 달 살이 하고 가면 좋겠다. 더 있다가 아니 한 달 더 있다가 비행기 표.
그 머, 머리 한 달 하고 가, 그러면. 음.
우리 첫 번째 손님을 태웠다.
아니 마을에 마을에 어.
이제 어떻게 가나요?
어.
아,
어머니 머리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염색해 드릴까요?
그냥 파마 해갖고 파 염색은
파마만? 커트도 하시고 파마도 하시고 염색도 하세요.
염색은
염색.
젊게 돼요?
끝에만 하세요.
여기 다 미용 기술자들이에요 여기.
우리가 젊게 해드리려고요.
아 제가 염색해
밖에서 많았으면 어쩔 뻔했냐 이 집은.
그러게 빨리 내려.
축구해도 되겠어.
마을회관 너무 좋지.
어 여기 골프 저기만 깔아주면
난 제일 욕심나는 거는 마사지.
마사지 그치.
아, 이거 너무 욕심나.
야 이거 봐라. 어머 노래방 기계 있다 야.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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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노래하고 뽑는 거야?
막걸리 먹고 오늘 신랑 만나러 가지 마. 막걸리 먹고 여기서.
오늘 신랑 아니 가야지.
<laughs> 공사는 저기 컨셉이 아니야. 저기 뭐야 저 짧은 치마 입고 무슨 공사야 저기 안 그래요?
이거 바지거든 이거?
저처럼 이렇게 이렇게 아줌마 패션으로 해야지. 이상한 여자 나타났다고.
이거 머리 하러 오세요.
우리 우리 교수님 어디 가셨지? 저기 가세요. 어머님 모시러 갔어.
응.
어머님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귀금속 상가. 여기 상가 이름은 주리.
주디.
응. <laughs> 한국 디자인 다 예쁘지?
어? 어, I don't know how to take it off.
응.
엄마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음, 이쁘다.
예쁘죠?
어디 있어, 팔? 어, 예뻐, 예뻐. 마음에 들어? 고맙다고 해. 크게 고맙습니다. 어, 수술 잘 받았어.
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이거 봐봐.
그래? <laughs> 완전 귀엽다.
사고 싶을 때 이렇게 사야 돼. 그래야지 후회 안 하는.
알았어.
오케이, 이거 어디다 놓는데?
이거 이제 수트케이스에 넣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Why don't you wear which one you want?
응. 감사합니다. 북은 사고야 말았어?
안녕하세요. 골라주세요.
내가 제일 인상적인 건 이거였어. 셜록. 내 nightstand가 이렇게 나오다니. 너무 귀여워. 정말 아이디어 상품이 너무 많은 것 같아. <laughs>
I'm gonna film my aesthetic get to school, get ready for school.
어. C49네요. 한국 양말이 너무 좋아서 저희 한국에 올 때마다 많이 사가거든요.
예, 경기도 양주에서 만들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어, 종류도 많고 여기 양말도 질이 너무 좋아갖고요.
예. 예. 요거는 서비스를 하나 드릴게요.
어, 정말요? 너무 감사해요.
네.
<laughs> 마음이 너무 좋으셔서 장사 잘하시고 돈 많이 버실 것 같아요.
네. 여자분이시고요.
언니 차 조심해.
양말은 못 신고 옷은 털어서 입고. 응. 털갈이야. 진짜 맛있다.
음.
진짜 고기가 잘 구워졌나. 어? 어, 미디움이 맞아, 이거?
그래서 오고 걸어온다. 언니 큰일 났다고 얘기해. 저녁 잘 먹었어?
어.
아, 내가 화장실 좀 갔다 왔거든. 보리차, 보리차인 줄 알고 엄마가.
내가 다 쇼하고 있는지 알고 있거든?
아야!
야, 야, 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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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엄마? 야, 그.
내가, 야, 박성호하고 몇 년을 살았는데,
이거는 진짜야.
내가 딱 듣자마자, 무슨,
아, 연기할 준비 다 했는데?
아니 나 연기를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어.
어, 아빠, 아빠, 아빠 전화하고, 아, 엄마 전화하고, 나 아빠였어.
연기를
야, 연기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
그래.
아니 연기를 막
아, 그- 그리고 네 연기 되게 어색했었거든?
아니 엄마가 그렇게 하라고 했어.